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쿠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이요, 바로 이 제품인데 라이트닝 S-1 미니 볼헤드입니다. HIGHLIGHTS Mini Ball Head입니다. 네, 이 제품은 굉장히 작고 가벼운데요. 어, 일반 미니 ball head보다 훨씬 작아서 일반 소형 ball head보다는 초소형 미니 ball head가 어울리는 말인 것 같습니다. 이 ball head는 다른 ball head와 마찬가지로 헤드 디스크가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보시면 아시다시피 가장 다른 부분은 하단 사분의 일 인치 나사 홀이 아니라 사분의 일 인치 나사입니다. 네, 그래서 하단 사분의 일 인치 ball head는 대체 어디에 쓰냐고요? 저희가 카메라 장비를 보면 가끔씩 이렇게 나사 홀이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제 손에 있는 이 스마트폰 거치대, 그리고 여기에 비디오 헤드, 삼각대, 아 그리고 슬라이더까지 전부 다 제품에 나사 홀이 있습니다. 네, 제품들에 있는 이런 사분의 일 인치 나사 홀은 대부분 사용을 하지 않지만 사용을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제가 스마트폰 거치를 하고 마이크를 달고 여기에 별도로 조명을 하나 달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비디오 헤드 같은 경우도 마이크나 조명 아니면 필름 모니터까지 추가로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뭐 삼각대, 슬라이더 마찬가지입니다. 네, 스마트폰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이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고 싶은데 수신기를 장착할 공간이 없다 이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, 저처럼 이 미니 ball head를 사용하시면 문제가 아주 쉽게 해결이 됩니다.